무입주로 들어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선착순으로 냉장고, 식기세척기, 인덕션 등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집 앞에는요, 공원이 또 마련되어 있네요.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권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 영상 끝까지 보지 마세요. 그냥 전화부터 주셔야 됩니다. 자, 인천 청라입니다. 청라에요, 112세대짜리 브랜드입니다. 근데 내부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왔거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들어가 있고, 우리 집 앞에 이렇게 공원과 도서관까지도 있는데 입지도 탄탄한 이곳에 무려 1억이나 할인을 한 너무 좋은 귀한 집이 있다 그래서 나와봤고요. 여기 무입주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빨리 내부 모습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입니다. 일괄수동 스위치 앞쪽에 있고요. 키 큰 장 3칸 마련되어 있는데 가운데 흑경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나가실 때 스타일 체크하시기 좋겠죠. 그리고 밑에는 띄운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이제 빗살 무늬로 들어가 있어서 안에가 안 보여요. 이것도 다 기본 옵션입니다. 들어가서 거실 한번 만나볼게요. 자, 거실입니다. 전실 딱 들어오자마자 거실이 진짜 넓어요. 그래서 요 호실은 하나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지금 4층 딱 한 세대밖에 안 남아 있고요. 거실 폭만 하더라도요, 이 가로 길이만 하더라도 한 5m 정도 나오고요. 세로 길이까지 하면은 한 6m 이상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거실 넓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 타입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장 보시면은 에어컨이랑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또 바로 앞쪽에 또 대로변 끼고 있다 보니까 공원뷰가 나오거든요. 공원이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영구조망으로 누리실 수 있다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TV나 소파, 가구 배치는 워낙 넓다 보니까 자유롭게 하실 수 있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고요. 옆에 있는 주방 한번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주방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각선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앞에 아일랜드 독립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11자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인덕션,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으로 또 들어갈 수가 있고요. 냉장고까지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잔여 세대가 촬영 당일 기준으로 5세대밖에 안 남아있다 보니까 이게 무입이 가능하다 보니까요, 선착순으로 풀옵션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빨리 오셔서 선점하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옆에 또 공간이 많이 남다 보니까 이런 공간도 랙 짜가지고 충분하게 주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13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양쪽 다 10자씩 나오고 있고요. 이쪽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보고 있다 보니까 청라국제도서관이 바로 보이고 또 바로 앞에 호수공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안방 욕실 들어가 있거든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많이 크진 않습니다. 근데 거의 건식으로 쓸 수 있게끔 표시가 되어 있고요. 용변 볼 수 있는 변기와 세면대 들어가 있는 모습이네요. 자, 앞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이쪽에다가 침대 놔두고요, 책상 놔두고요, 이 앞쪽에다가 옷장 하나 놔두면은 자녀방으로 쓰시기 딱 적합하고요. 창문이 개방감이 진짜 좋아요. 앞에가 뚫려 있고 영구조망이니까 이 부분도 너무 좋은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세 번째 방 한번 볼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보다 조금 더 커요. 그래서 자녀분 두 분이셔도 문제가 없고요. 이 방은 또 이렇게 베란다 있고 워시타워까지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는 뭐 붙박이장 짜셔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에 있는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보다 훨씬 큰 크기를 자랑을 하고 있고요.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네요. 자, 이렇게 오늘의 집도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여기는 청라였습니다. 무궁무진하게 개발 계획이 정말 많고 다 새 걸로 이루어져 있는 곳이 청라인데 여기 3억대에 무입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해서 급하게 나와봤고요. 촬영 당일 기준으로 5세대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빨리 오셔서 무입으로 3억대 이렇게 넓은 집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